그러면 그런 대로 그 딴 것이 없고 생각하기 전에 나는 딴 것이 없고 딴 일이 없는 그대로 나로서 청정해탈 극락 성불 본불 또 생각하다가 이 생각 저 생각하다가 생각하다가 이 생각 이 생각 저 생각 저 생각 이 생각 끝나고 저 생각 하더라도 다 생각 생각 끝났다 했다 그건 딴 것이 없기 때문에 해탈 극락 다 나의 나툼들이고 나의 쓰고 펼치고 나의 작용들이다. 즉 물길이 바다가 물길이 탁 일어나가지고 일어난 것은 생각이 일어났어. 그 물이다 물. 물이 일어난 거다. 나, 나의 그 물이 바다. 그 물과 바다가 똑같이 따로 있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나의 자성 바다가 일어났단 말이니까 물, 그를 물길이 일어나면 그 물길이 오래 갈 수 있고 조금 크게 울는 파도가 칠 수 있고 작게 칠 수 있고 내 그 나툼의 그 어떤 그 어, 힘에 따라서 성, 성향에 따라서 깊은 고민에 따라서 뭔가 그 욕구 욕망이라든지 어떤 큰 간절하게 바라는 어떤 따라서 거기 길게 갈 수 있고 오래 갈 수 있고 크게 갈 수 있고 적게 갈 수 있고 거기 사납게 갈 수 있고 불을 길게 예, 올릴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들이 이 삶의 즉 나툼들이 마음의 섬섬, 감정의 섬섬, 성깔의 섬섬들이 보면은 그런 것이 가다가 이렇게 순하게 이렇게 일어났다가 찬물결이 찬찬하게 이렇게 치다가도 결국은 오래까지 가다가도 멈추고 짧게 가다가 멈추고 또 크게 일어났다 파도 일어났다가도 길게 하루 이틀 삼 일 뭐 보름 가다 갈 수도 있고 또는 그대로 가라앉을 수도 있고 또 일어났다 꺼져버려도 그냥 그대로고. 그러니까 항상 물이 일어났다가 길게 가다 짧게 크게 그러다 또 내려앉고 물 그러나 그러니까 물길이 일어났다 크게 했든 작게 했든 길게 짧게 했든 그래 내려앉았다가 뭐 또 일어난 다 물이잖아. 그리고 다 바다잖아. 다 나의 수용처다 이게요. 딴 데 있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나는 물길이 일어나든 파도가 치든 길든 짧든 사납게 치든 곱게 치든 다 바다잖아. 바다. 나는 그대로란 말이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사납게 하든 곱게 하든 뭘 하든 다 나의 나툼 이고 나툼 딴 것이 없기 때문에 멈춰도 멈춰도 바다가 멈, 물길 멈춰도 바다 그대로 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항상 나는 해탈의 바탕, 성불 본물의 바탕, 무한 광명 감호 보지 바탕, 무한 생명 자체의 바탕일 수밖에 없다. 그 바탕의 모든 것을 내가 필요에 따라서 내 성, 어, 가풍에 따라서 내 성향에 따라서 내 어떤 그 풍향에 따라서 내가 놔두어서 쓰고 펼치고 누려 길든 짧든 좁든 또 뭐 그렇지 사납든 거칠든 고요하든 아름답든 또 그렇지 못하든 결국 다 나의 나툼이 쓰고 펼침이 누림의 실, 진리고 실상이다. 그것이 중도고 또 함께 돌아가기 때문에 항상 날 수밖에 나의 나툼, 나의 해탈 건너갈 수 없는 것이 그것이 중도의 나, 열반의 나, 그리고 여래다. 우리가 보통 금강경에 부처님께서 과거심, 과거의 마음도 얻을 수 없고 현재의 마음도 미래의 마음도 얻을 수 없으니 얻을 수 없는 마음에 마음, 없는, 없는 곳에 마음을 내라 하든지 모든 모양이 험한 것이 알면 여래를 본다. 여래를 말하면 부처님께 여래. 우리가 여래란 말도 꼭 우리가 그러니까 내가 에, 내가 일체 모든 상이 험한 더럽고 험한 것이 아, 알 때 알면은 모든 상을 상이 상인 줄 알고 상을 여의면은 이렇게는 파도를 여의면 그, 그 자체가 바다가 되니까 그러니까 본래 지극히 나 자체니까 그것도 또한 여래를 보지만은 파도같이 망상해도 파도 물길 다 나이 나투기 때문에 굳이 망상을 여의지 않고 상이 상인 줄 몰라도 물론 파도가 파도뿐 딴 것이 없을, 없으니까 꼭 상을 여의만은 여래를 본다는 것은 상이 상일 줄 알 때, 파도가 파도인 줄 알 때, 파도는 파도 딴 것이 없을 줄 알 때 그것이 다 이제 여래가 되는 것이 다 나의 나툼이니까. 어떻게 나툼 다 내야 여래야. 꼭 상을 여의야만이 여래를 본다. 상을 여의지 않으면 그럼 여래 뭐 상을 여의지 않아도 그대로 나야. 여의지 않아도 그 다 여래야. 근데 우리가 이제 붙인 그것도 이제 볼 때 무조건 상이 상이 아닌 줄 알면 상을 여의면 여래를 본다. 이것만 아니까 이 문제고 금강경이나 상을 여의도 나고 안 여의도 나니까 여의면 여인 대로 딴 것이 없고 안, 안 여의면 안 여의면 딴 것이 없어. 항상 나는 여래야. 여는 같은 여자 올랜다. 올래자 같은 여자. 항상 오나 오고 가는 것이 똑같다. 열반에 이제 개념대로 오고 가는 것이 이렇게나 이렇게지 않아. 펼치나 거두나 다 똑같아. 이게 여래거든. 일체 상이 상 아닌 줄 알면 여래본다. 이건 반쪽이 여래라는 건 진간 여래는 상이 상인 줄 알든 상이 상이 모르든 다 나이 다툼이니까 다 여래야. 꼭 상이 상이 여래만 여래는 거 아니라니까. 상을 안 여래도 여래라니까. 진간 여래는. 오늘 출가 이 본뜻을 여러분 이제 분명히 이렇게 공부가 돼야 이렇게 자기가 온전하게 들여다보고 존재하게 쓰고 펼치고 누릴 줄 알아야만이 우리가 진정한 부처님 출가, 기가 여러분의 스스로 나의 정체성, 나의 진실된 나의 본래 면목, 모든 유생, 무생, 유정, 무정의 본래 면목, 부처와 중생 본래 면목, 삼라만상 두루물렬 구원득계의 본래 면목이 다 나로서 나의 바탕에서 나로서 펼치고 거두고 쓰고 펼치고 누리는 것이다. 당시 아니다. 다 지금 있는 그대로 드러난 대로. 그것이 본래 우리 진정한 여래의 부처의 성불 본불의 본래 면목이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용할 줄 알아야 하고 쓰고 펼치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부처님의 진정한 출가의 그 바탕, 출가의 본뜻은 내가 출가를 하든 안 하든 출가하는 대로 뿐 당시 안 하면 안 돼요. 당시 없는 내 자체가 다 출가고 그것이 해탈 성불 본불이다. 그것이 기가다. 내 자, 내가 바로 출가고 기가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바로 바로 진정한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영원한 해탈, 불생불멸, 불구부정, 부정불감의 영원히 멸하지 않는 영원한 광명과 감로 보조 보배, 영원한 축복과 행복과 사랑과 자비 은혜로, 그리고 경이로 환희로 의 해탈 성불 본불 경, 해탈 극락 자수용 삼매의 열반의 중도의 진여신상의 자체가 바로 자체고 자체의 쓰름이 펼치고 누림이 바로 여러분 나, 내가 나로의 진정한 출가다, 기가다. 그럼 내가 나로, 내가 나로 나투는 것이 출가고 내가 나로 그런 것이 기가다. 내가 나로 사는 것이 내가 나로의 해탈이고 극락이다. 나투든 거두든 머물렸든 머물지 않든 다 내가 나로의 온 법계 온 세상 온 삼라만상 온 두두물물로 서의 나의 무궁무진한 강도 강도 강대 무변한 무너지지 않는 나의 집이다. 영원히 부처님이 집을 찾아간 집, 영원히 집을 찾아간 영원히 살 행복하고 축복되고 영원히 함께 의 무한한 생명 자체 언성의 성불 본불 해탈 극락의 항상 내가 쓰고 놔두고 펼치고 누리는 그 집이 바로 여러분 스스로의 스스로인 내가 나로의 집이다. 이렇게 이제 볼 줄 알아야 됩니다. 바로 부처님 출가하면서 내가 나로 찾아가는 거야. 도를 깨치 내가 나구나 이렇게 도 깨쳤어. 그러니까 내가 나인 줄 알았으니까 내가 나로 돌아오는 거야. 그게 지구 기가 한 거야. 다 내가 나니까 다, 다 내가 나로의 펼침의 세상사, 인생사니까 같이 내가 나로의 그 삶, 해탈, 성불, 본불을 나눌 수밖에 없어. 다 내가 나로의 펼침고 누림이니까. 이게 부처님 인생이고 우리들의 인생이야. 우리의 출가고 기가 우리들의 해탈 극락 성불 본불의 자체 실현, 구현, 누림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경허스님도 삼천대천세가 다 나의 집인 줄 알았다 했는데 자기 자신이 진정한 집인 줄 알아야 삼천대천세가 나의 나투니까 진정한 집인 줄 배우면 맞아. 근데 자기가 자기야말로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영원한 집인 줄 알아야 되는데 삼천대천세도 언젠간 힘이 없으면 바로 일어날 때 꺼지고 없어지는 거야. 그럼 자기가 어디에서 그게 안, 안주할 것이냐 이거야. 그러니까 삼천대천 내가 나일 때 나쁜 당신 내가 삼천대천세계니까 내가 나툰 곳마다 다 나의 집이 돼. 그러나 다 나니까 결, 결국은 내가 나라는 이 자체가 무한히 무한한 영혼이 내가 춤추고 노래하며 개나 징징나네 어때야 상사때야 아라리 라라리 손에 손잡고 본인 손에 손잡고 발에 맘 맞추고 함께 무한한 사랑, 자비, 축복, 행복을 누리고 사는, 다 함께 누리고 사는 부처도 중생도 유생도 무생도 유정 무정도 다 함께 영원한 안락으로 사는 여러분 스스로가 스스로의 무한히 이런 집은 뭐 빌딩 뭐 궁도 이건 언제 다 무너지지만은 여러분 스스로의 집은 스스로 본래 갖고 여러분 본래 그 집은 무너질 수가 없고 변할 수가 없고 수도에 핵이 떨어져도 안 무너져 변할 수 없어. 그것이 여러분 영원히 안주해야 될 집은 여러분 스스로란 말이에요. 스스로다. 이걸 분명히 알아야 돼. 이걸 모르면은 전부 다 맨날 방황하고 헛걸 지난다니까. 그래서 그 덴마크인가 어딘지 이제 잊어버렸는데 전쟁에서 피폐되고 다 무너지니까 그때 어떤 영웅이 나타나서 밖에서 이런 것을 안에서, 찾, 안에서 찾자. 나 안에서 찾자. 이나 안에서. 밖에도 자기는 맨날 헤매고 방황하니까. 아, 나 안에 있는 거 왜 못 찾나? 내가 밖에 있으면 힘들지. 잡으려니 끝. 거기 찾아가든지 뭐 어떻게 하니까. 내 안에 있는 거 가만히 있어 내 안에 있고 내 안에 있는 거 내가 볼, 내 가만히 있어 내 안에 있는데 내 안에 것을 내가 끄집어내서 내가 마음껏 해탈 극락 성불 본불로 무한한 그야말로 재물로 부자로 회장으로 쓰고 펴지 누리자. 내 안에 있는 거는 내 안에 있는 걸 왜 못 꺼져, 못 끄집어내서 쓰고 펴지 누리 엉뚱하게 그, 이 갖고 있다가 이게 없어지면 없어진가, 무슨, 내가 잡았다가 밖에 있는 것은 잡았다가 언젠가는 이게 힘이 약하든지 그것이 없어지니까 더럽고 무상하고 어떻게 보면 공이고 무하지. 안에 있는 것은, 안에 있는 것은 유아무아, 유생, 무생, 시간과 공간, 이 모든 것은 다 떠나 있는 거야. 내 자체, 내 안에 있는 거는. 자체는. 그리고 이 자체는 안팎이 없고 앞뒤가 없기 때문에 꽉 차버렸기 때문에 어느 것도 거기는 침범할 수 없기 때문에 절대적인 여러분이 스스로의 유아 독존이 돼 다 함께 고귀한 숭고한 귀한 스스로의 나. 그렇기 때문에 부처님이 유아 천상천하유아 독존이라는 말을 할 수밖에 없고 또 마지막 유언처럼 자등명 법도 스스로 등불이 되고 스스로 법이 등불이 되다. 이게 부처님이 가르친 거, 부처님이 수행이고 부처님이 깨친 보고 출가해서 그야말로 얻어, 얻으신 이거 당신의 살림살이 바로 보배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실천을 할 때는 나 할 때 나 속으로 그냥 나 할 때 나를 바로 보면 되고, 나는 나쁜 당시 없는 나, 절대적인 나, 나 할 때 나쁜 거기는 생사, 유무, 색공, 시공, 성악, 명암, 유언, 연기, 인가, 눈에 육도도 없는 그야말로 그 절대적인 예부동한 나, 어느 것도 이건 끼어들 수 없는 나, 절대 나, 다 이 나를 볼 줄 알고, 또 나를 못 볼 때는 내가 한 생각하면은 생각하는 대로 가, 생각이, 생각은 생각 그 자체를 보란다. 생각. 내가 생각이 묻고, 생각, 생각하면 생각은 딴 것이 없어. 생각 끌려가면은 여러분들이 그림자나 껍데기나 상견이나 단견이나 이제 이 색이나 공에 빠져 있고 없고, 그러면 헤매고 방황하고 잘못한 거예요. 도둑을, 도둑을 자기 자신, 자기 자식인 줄 알고 부모인 줄 알고 살아가는 거와 똑같다 이게요. 그러니까 생각하면 생각한 대로, 어, 문 생각 생각한 대로 생각을 보라면 무엇인지. 그럼 생각 생각은 딴 것이 없을 때 생각이 그대로 해탈 극락 성불 본불이 나아가되, 이 청경보신 비로자나 불이 될 수밖에 없고, 또 생각 안 해버리면 안 한 대로 딴 것이 일체공을 밀어버린 대로 나, 안 하면 안 한 대로 생각 아무 생각 안 하면 안 한 대로 나가, 그대로 생각 안 한 대로 나가 이 이야기 있단 말이야. 남아든 없다 되면 생각 안 하면 안 한 대로 저 돌, 저, 저 돌멩이나 저 나무 토막이 되지만은 생각 아무 생각 안 해도 나는 그대로 여야 생각은 나, 나 그대로 여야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누가 부르르는 무슨 소리가 나다 나를 뭐 와서 집정거리는데 고집하면 내가 탁 나오잖아. 나 있으니까 내가 정신 깨어나지. 없으면 내가 생각, 나가 없으면 어떻게 생각 없는 나가 없어 내가 없다 되면 내가 어떻게 깨어날 수 있나 이게야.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누구요? 생각하면 나는 존재한다. 그 사람은 생각만 봤는데 생각 안 해도 나는 존재한다. 이걸 못 본다. 또 생각 안 해도 나는 존재한다. 세계 유명한 그 철학가 있지. 이제 이름 잊어버려.
데카르트.
데카르트가.
네.
데카르트는 생각하면 나 존재한다. 생각 안 해도 존재하는 걸 모르니까 그 양반들은 그냥 그, 그래도 생각하는 것이 존재하는 것까지는 그게 훌륭해. 생각 안 해도 이건 존재하잖아. 안, 아무 생각 안 해도. 또 생각하다가 안 해도 되고 안 하다가 해도 존재하는 거고. 그러니까 그것이 이제 생각 안 한 나의 본래 자리. 나 생각 안 한 대로 나는 청정보신 비로자나불이요. 생각하면 하는 대로 대로 땅 것이 없으니까 청백하시 석가모니불이 되고 생각하다가 끝내버려도 그대로 딴 것이 없고 운만 없으니까 운만 보시 노사나무이 내가 삼신불이요 삼신불이 나고 생각 안 한 그 자리에 청정보신 비로자나 그래 운만 보시 노사나무 청백하신 석가모니가 들어있고 생각하면 하면은 딴 것이 없으니까 생각한 대로 청백의 석가모니 불 속에 청정보신 법신 비로자나불 운만보신 노사나무이 들어있고 생각하다 끝낸 또 딴 것이 없구나 운만보신 노사나물 속에도 청백보신 비로자나불 청백하신 분이 다 같이 있었어. 세계 그래서 셋이 하나고 하나 셋이고 그 셋이 하나가 어떻게 된다. 무량수 무량불이 돼. 내가 무량수 무량불이에 무량수 무량불이 돼서 무량수 무량불로 무량세계로 불께도 세상도 무량수 무량불의 그 해탈 극락 성불 본불로 우리는 항상 스스로 내가 나로의 무한 광명 감로 보조 보배로 해탈 성불로 본불로 쓰고 펼치고 항상 그렇게 누릴 수밖에 없고 그렇게 누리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역시 공부 우리들의 모든 일부들의 우리가 살아갈 길에 올라오는 등대야 쉽게 말하자면 나침판이고 그리고 부처님의 출가의 본 자체의 길이고 내가 나로의 길이야. 저 어디 밖으로 가는 길이 아니고. 자, 이쯤 되면 오늘 여러분들의 공부 핵심, 여러분 스스로 나가 나로의, 내가 나로 놔두면 출가고 내가 나로 거두면 기가고, 놔두던 나, 거두던 난 항상 나니까 내가 진정한 출가 기가를 항상 내가 자도동기, 그때 체와 용이 돼. 항상 내가 해탈 극락으로 중도로 그것이 진정한 진리요 실상이요 열반이요 해탈이요 열반이요 여래요 성불 본불 무량수불이다. 또 그것이 아니라면 아닌대로 뿐 딴 것이 없어서 아닌대로 나 자체가 또 무한한 출가요 해탈 극락이다. 이렇게 오늘 공부를 여러분들이 이제 다시 한번 스스로 확인해 주시고 그렇게 또 누리고 쓰고 펼치고 줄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불조보록을 이제 조금 합시다. <clears throat> 출가의 어, 불조, 어, 출가 그 하기 전에 이제 출가에 대해서 부처님도 출가에 대한 시로 어, 썼습니다만은 <clears throat> 물론 여기 이제 출가시를 번역한 것이 조금 조금 이렇게 했는데, 이 성철스님 출가시 여러분들이 이제 다 아시겠지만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부처님 출가시도 있을 텐데 제가 미리 불, 불불님한테 부탁해서 불불님 한번 찾아봤을 텐데 그 생각해놓고 말씀 못 드렸는데, 어쨌든 성철스님 출가시가 있습니다. 하늘에 넘치는 큰 일들은 붉은 하루불의 한 점의 눈송이요 바다를 덮는 큰 깃털이라도 밝은 햇빛에 한 방울 이슬이네. 그 누가 잠깐의 꿈속 세상에 꿈을 꾸며 살다가 죽어가랴 만구의 진리를 향해 조용히 나홀로 걸어가더라. 이렇게 이제 번역이 된 것이 있고, 또 조금 같은 맥락인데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조금 또 약간 약간 이제 짧게 간단하게 번역했습니다. 하늘에 닿은 큰 일도 하루불의 눈송이요 바다 건널 큰 깃들도 햇살 속 이슬일세 이슬이네. 누라서 꿈같은 세상 살다 달게 죽으랴 만구의 진리 향해 나홀로 그가. 근데 이건 성철스님이 있었을 때 나오는 이 번역은 이거 지금 두 번째 가정보다도 첫 번째 읽은 것이 더 맞아요. 이건 이건 아닙니다. 이거는 물론 같은 뜻 들어가면 같지만은 본래 이 성철스님 형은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늘에 넘친 큰 일들은 붉은 하루불에 그 붉은 아무리 이 세상 하늘에 넘치는 큰 포부와 일들이 있더라도 우리들이 근본 그 자체 생사 근본 바탕에 생사를 두고 볼 때는 생사의 그 두고 볼 때는 하루불에 한 점 하루불이 흰눈이 오면 그냥 녹아버리잖아요. 이 서산대사가 이제 이분이 서산대사님을 조금 영향을 받은 것 같아요. 서산대사님은 우리가 천사랑 만개가 하루불에 한 점 흰눈과 같아요. 우리가 천 가지 생각, 천 가지 만 가지 깨, 깨와 사랑, 그 꼼수를 부려도 천 가지 깨와 꼼수를 부린다 이래도 하루불에 한 흰 점 흰, 흰눈과 같아 이거야. 그래서 이제 고기가 뿔이 나고 학이 세 번 울었다. 십 년 동안 공부해가지고 옛날 닭 울음소리 듣고 그 쌍계사 그쪽에서 탁발하러 가다가 닭 울음소리를 듣고 듣고 도를 깨치지만 그 후에 다시 십 년 동안 이 토굴에서 나오지 않고 공부한 후에 이제 그 보도성이 보면 이렇게 천 가지 만 가지 천 가지 사랑 만 가지 개가 하루에 한 점 흰 눈이다. 아, 돼지 허공이 찢어지고 진흙수가 물 위에 걷도다. 이제 아까 조금 전에 이제 학이 뿔이 나고 어 학이 고기가 뿔이 학이 세 번 울었다. 이거는 그 후에 또 열반에 가까울 때 어떤 이제 열반송 비슷하게 한 것이고요. 어쨌든 그렇게 붉은 하루뿔에 우리가 산다는 것이 밉고 곱고 좋고 나쁘고 어떻게 보면 인생살이가 하루뿔에 밉고 곱고 되고 안 되고 성공 실패 잘 살고 못 살고 귀하고 어떻게 보면 하루뿔에 한 점 흰눈이야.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아닌데 우리는 거기에서 맨날 매달려서 거기서 헤어나지 못하고 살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다 나 자체 보면 나쁜 딴 것이 다 밀어보니까 아, 이 천의 최고가 너또 뭐가 있대 부귀공이 있더리다. 알고 보면 하루뿔에 흰 눈과 같은 것이 여러분 그 스스로 다 맛보게 될 겁니다. 그리고 바다를 덮는 큰 깃털, 바다를 덮는 큰 깃털, 깃, 깃털이라 깃털이라도 밝은 햇빛에 한 방울, 밝은 햇빛에 한 방울 이슬이 나면 햇빛이 아침 녹으면 그냥 녹아버린다. 이게. 그 누가 잠깐의 꿈속 세상에 꿈을 꾸며 살다가 죽어가랴. 그 누가 잠깐의 꿈속 세상에 갔다. 이제 우리 이제 성철스님 나름대로 도를 어, 신심명 정도를 보면서 몸이 아파가지고 그 어떤 질에 있으면서 하루는 그 신심명 일본의 책이 굴려가는 거 보고 그분이 이제 그걸 보고 나름대로 마음이 열리고 결국 이제 어, 출가를 하게 돼요. 근데 처음에는 자기는 불교 공부를 하게 되면 죽으면 안 된다. 그 당시에 스님들이 너무 대지성 이제 중국의 그 너무 이제 그게 혼란스러우니까 안 좋은 이야기들이 막 퍼지니까네 나는 죽으면 되기 안 돼도 불교 공부는 하겠다 이랬는데 화중광 스님을 만나서 결국 출가를 하게 돼. 이제 스승을 잘 만나니까 바로 만나니까 바로 이제 출가를 하게 됩니다. 이제 어쨌든 그 그리고 난 후에 당신이 이제 그 성철 출가식을 했습니다. 그 누가 잠깐의 꿈속 세상에 꿈을 꾸며 살다가 죽어가랴. 만고의 진리를 향해 초연히 그 이제 이생살이는 결국 죽고 마니까 아무리 부귀, 부귀공명 노래 결국 우리가 백 년 안에 다 백 년 살다 헤어지고 마는 것이니까 어떻게 보면 슬프고 애달프고 고달프고 어떻게 보면 무가, 무, 어, 무상하고 더러운 인생이니까 그것을 뛰어넘는 영혼이 살 수 있는 길, 그 진리를 향해서 초연히 내가 세상에 누리는 모든 것을 다 집어두고 모든 것들을 집어두고 그 진리의 길을 찾아간다. 후련한 아주 그 절연한 그런 마음을 갖고 인생 무상 허무를 느끼고 그 허무하지 않는, 허무하지 않는, 무상하지 않는 참으로 영문이 그 참된 진리의 길, 길 향해서 홀로 간다. 이런 이제 출가시를 쓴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오늘 출가 부친, 부친처럼 살고 싶어가지고 저도 오늘 이제 출가했습니다. 근데 저는 여러분 알다시피 그때는 좀 아주 어떻게 보면 좀 비장하고 비장한 각오를 갖고 다 그렇게 했지만은 세상을 살려보는, 물론 한 면에 도인을 만들어보는 그런 면도 있지만은 한 면은 너무나 비장하고 세상이, 예, 어떻게 보면 세상이 전부 다 그 어두움 속에서 캄캄한 속에 절망 속에서 빠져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으니까 다 꿈속에서 꿈꾸고 있다든지 잠 속에서 잠들어 깨어나지 못, 자기 본래 그 자기가 지는 본래 그 바탕 그 생명 자체의 고귀한 그 가치 이에 깨어나지 못하고 거기에서 헤매고 있고 또는 잠드는 것 같으니까 그런 아주 절절한 마음에서 또 절박한 마음에서 또 그런 그 안타까운 마음에서 이제 저는 그렇게 어떻게 보면 너무 막 절망적이지 않습니까? 저희 출가시는 이제 꽃은 떨어지고 새는 노래를 잃고 하늘은 그 빛을 잃었도다. 이 가운데 홀로 웃음 띄우고 가노라. 꽃은 떨어지고 새는 노래를 잃어서 꽃은 떨어져 얼마나 암흑합니까? 절망적이잖아. 그리고 하늘마저 그 빛을 잃어버렸어. 그 이 가운데 홀로 웃음 띄우고 가노라. 이제 물론 이 세상 살이 세상에 사는 중생의 모습이 모습들이 크 절박하고 절실하고 그 고 괴로움 속에 헤매고 어려 있는 것들, 그것이 꽃은 떨어지고 새는 어떤 희망이 없는 것 같죠. 꽃은 떨어지고 새는 노래를 잃고 하늘은 그 빛을 잃었도다. 하늘마저도 이 중생들을 살 중생이 하도 지멋대로 온갖 엄만 치고 사니까 하늘, 하늘도 중생들을 살려줄 그런 마음도 잃어버린 거야. 힘도 하늘도 그, 그 빛을 잃었도다. 이 가운데 홀로 웃음 띄우고 가노라. 어떻게 보면 또 여기서 이제 본래는 우리가 일체 모든 것이 다 멸해버린 생사, 유무, 색공, 시공, 선악, 명하, 미호, 영리, 인가, 육대, 윤회를 멸해버린 그 자체는 그 자리에는 새가 노래를 잃고 꽃이 떨어지고 하늘로 그 빛을 잃은 자리야. 어디부터 이건 끼어들 수 없는 자리니까 그 자리에서 나는 참 호련히 웃으면서 홀로 이제 간다. 다 잠들고 잠들어 꿈속에 헤매고 있는데 잠, 잠속에 헤매고 꿈속에 헤매고 고통 괴로움 속에 헤매고 있는 그 있지만은 있는데 나 홀로 깨어서 간다. 그건 또 되지만은 일체를 벗어나 있는 그 자리, 일체가 다 멸해버린 그 자리에서 나, 나 홀로 이제 깨어있는 나로서 이제 내 그 해탈의 길, 성불 보물의 길로 이제 이 세상에게 간다. 이런 이제 마음에서 그때 그런 걸 했습니다. 그리고 일단 출가 이제 여러분도 마음의 출가, 이제 앞으로 이제 꽃잔치에서 출가에 대해서 아주 좋은 글을 많이 보내주셨어요. 오늘 뭐 공부한 것과 같은 맥락에 아 대단해요 여러분들이. 그런데 이제 육조 그러니까 이제 좀 이따 하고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음, 가문선사에게 지금 그대가 있구나 하는 제 제목에서 불조보록을 합니다. 가문선사에게 어떤 중이 묻되 죽은 중이 떠나서 어디로 갔습니까? 하니까 가문선사가 말하되 돌수가 강기석을 따라 걷고 한낮에 등불을 밝히느니라 하였다. 지금 여러분은 어떠한고? 그러니까 죽은 중이 떠나서 어디로 갔습니까? 지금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 어디에 계실까요? 그러니까 모든 도인들 선사들은 지금 죽어서 몸 바꿔서 지금 어디에 계실까요? 이렇게 <clears throat> 이제 이렇게 물은 건 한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위산 영호 스님만 떠나 죽을 때 대중들에게 나는 저 죽어서 아랫말에 암소가 암소로 태어날 것인데 거기에 위산 영호라 쓰여 있는데 그때 누가 나를 보고 위산 영호라 해야 되겠느냐 암소를 불려야 되겠느냐 하고 죽은 애 이, 이까지 이제 한번 이제 법을 놔두고 이제 가셨습니다만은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이제 다음 세상에 어떤 모습으로, 어떤 모습으로, 어떤 모양, 빛깔로, 또 어떤 여러분이 성품,